자, 반갑습니다. 저는 Kkuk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죄송합니다. 와, 난 진짜 바보야. 아니, 바보 중에 바보 중에 바보 중에 바보 중에 바보야. 제가 10월 중순에 아이디어가 문득 떠오른 거야. 이제 곧 있으면 할로윈데이고 특집 뭐 영상이 없을까 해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할로윈데이잖아요. 할로윈 컨텐츠로 무서운 가챠? 이런 거 좀 해보면 어떨까 해서, 할로윈 하면 뭡니까? 공포. 공포하면 무시무시하다. 그럼 바로 무시무시. 좋았어. 무슨 벌레 같은 거 뽑는 건가 봐요. 어? 꺼져! 꺼져! 아, 이쪽에 꺼진 거네. 공포, 공포. 어, 무서워. <laughs> 귀여워. 이거 뭐야? 바보 아니야? 바보 아니야? 오, 뭔가 괴랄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샌드맨? 예. 귀신. 아, 귀여워. 오, 이거 뭐야? Build Wizard? 와, 이거 멋있다. 오. 아니, 뭐 기본 6,000원이야? 오, 이거 좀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들? 에? 귀엽다고요? 그럼 이렇게 보면 돼요. 오, 이것도 약간 할로윈 느낌이다. 이게 약간 스토리가 그거야. 아이가 낙서를 이런 식으로 한 거야. 근데 그게 괴물로 나타나는 거야, 실제로. 와, 끔찍하다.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와, 공포의 대명사죠, 삐에로. 이거 무조건 나와야 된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나만 더. 찾았다. 야, 이건 어떤 거 나와도 다 기괴하다. 오케이. 할로윈 데이인 날 찍어서 올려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아, 편집 시간을 생각을 못했어. <laughs> 할로윈 데이가 지났어. 그래도 열심히 뽑아왔으니 뒤늦은 할로윈 데이 가챠 뽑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꼬고리. 와, 근데 가챠 뽑기 있잖아요. 가격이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 KkukTV 옛날 영상만 보더라도 2,000원, 비싸봐야 4,000원이었거든요. 이제는 근데 비싸면 15,000원이야. 아, 상당히 화가 났네요. 자, 일단 찌끄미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깜찍한데요. 요거 하나가 7,000원이야. 우와, 미쳐버리겠네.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2. <laughs> 지금 보기에는 굉장히 귀여워 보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이걸 제가 무서워해요. 그런 공포증 있는 사람 있을 거야. 옛날에 제가 사탄의 인형이나 인형들이 움직이는 그런 공포 영화 있죠? 그런 거를 보고 나서부터 사람 같은 인형 있죠? 애기 인형들. 이런 것들을 상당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진짜 저희 집에는 그런 인형이 하나도 없어. 있는 것도 좀 이상한가? 뭔가 저녁 되면은 얘가 손톱깎이 들고 막 저한테 막 깎아줄까 이럴 것 같아. 자, 뒷모습은 귀엽네. <laughs> 엉덩이 봐라. 여기다가 앞에 옷을 입혀주마. <laughs> 아, 이거는 좀 귀엽네. 와, 이거 근데 아이디어 좋다. 이렇게 딱 세워놓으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보면 좀 귀여운데. 자, 다음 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
와, 이거 뭐야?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취두부에 가운데 곰팡이 핀 거야 뭐야? 근데 또 팔짱 끼고 있어. 굉장히 당당한 모습이고요. 이 친구가 이제 샌드맨 시리즈라고 합니다. <coughs> 갑자기 목이 아프지? 아까 그 꼬꼬마 친구가 나한테 저주건 거 아니야? 기괴한 햄버거부터 시작해서 오리오. 아, 내가 뽑은 게 이거네. 제일 무서운 거 뽑았네. 내가 렘수면 상태일 때 새벽 2, 3시경 이 친구가 딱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꼬꼬마 친구 손톱깎이 들고 얘는 기후비계 들고 저한테 접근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와, 이거는 진짜 무서울 거다. 13일의 금요일. 13일의 금요일만 되면은 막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그 나쁜 범죄자가 이 가면을 쓰고 다녀요. 너무 소름 끼치게 생겼다. 옛날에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이 가면을 무슨 사람 가죽으로 만들었다 뭐 이런 아주 끔찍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튼 얼굴에 막 못 박혀있고 머리 쪽에는 내가 보기에는 생존자가 반항한다고 한번 찍은 것 같거든요. 13일의 금요일이 근데 진짜 실화인가? 이게 예수가 십자가형을 당한 날, 그때가 금요일이었고 예수와 12사도를 합하면 13명이 된다는 점을 혼합하여 생긴 무서운 미신이다. 아, 그런 거였구나. 잠깐만, 이거 누구 씌워볼까? 자, 오늘의 모델. 지금은 굉장히 선하고 귀여운 얼굴이죠. 근데 이 제이슨 가면만 딱 쓰면 별로 안 무섭네요. <laughs> 자, 다음 쪼꼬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무서운 피규어가 나올지. 아, 멋있는데? 몬스터 중에 그 바포메트라고 있잖아요. 얼굴은 염소고 뿔 이렇게 말려가지고 약간 잡몹 보스몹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빨간 아주 무서운 눈을 가지고 있고요. 말려있는 아주 두꺼운 뿔이 양쪽으로 달려있습니다. 확실히 이름이 wizard이기 때문에 마법사 옷 같은 걸 이런 식으로 입고 있죠. 아, 이 친구의 장점이 있다. 얘네들을 서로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조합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이런 거 아이디어 좋네. 자, 그리고 요 쭈꾸미 두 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이거는 상당히 징글분 동물 가면 같은 걸로 뽑을 수가 있는 제품이었거든요. 야, 이거 퀄리티 너무 좋아. 이런 입속 같은 거 봐봐. 이런 송곳니라든지 혓바닥, 혓바닥 만져보면은 되게 말랑말랑한 극세사로 돼 있어가지고 약간 동물털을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 그리고 안쪽에 이런 식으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자기 피규어나 이런 데다가 이제 씌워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치대가 약간 종이 쪼가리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끼워가지고 <laughs> 아, 거치가 되긴 되네. 뭔가 약간 종이 몸을 가진 곰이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내가 이걸 왜 뽑으려고 그랬는지 알겠다. 얘를 뽑고 싶었어. <laughs> 공포의 대명사 아니겠습니까? 피에로가 나왔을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와, 나왔습니다. 와, 너무 징그럽다. 되게 여러가지 감정을 들게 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사실 놀이공원이나 이런데 아이들에게 이제 웃음을 주고 뭐 마술도 보여주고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보면은 공포의 캐릭터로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야? 와, 이 까만 거 봐. 바로 그냥 조커 그 음악 나와버리네. 뚱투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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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투탁.
잠깐만, 이거 누구 씌워볼까요 이거? 너무 잘 어울리지? 이야, 이런 느낌이잖아. 와, 우와, 너무 기괴하다.
Why so serious?
할로윈이지만 살짝 좀 귀여운 걸로 잠시 좀 분위기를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녀석 개봉 백두. 짜자잔! 할로윈 하면 유령 아닙니까? 고양이가 유령으로 변한 모습입니다. 밑에는 어떻게 생겼지? <laughs> 디테일하는 저쪽에 얼굴도 저런 식으로 또 표현이 되어 있네. 고양이 종류만 달라지고 유령 모습은 똑같네요. 이거 너무 귀엽다. 자, 다음 거 개봉박. 요건 뭐냐? 입병 났네. 상당히 아파갖고 입을 다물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괴물학지입니다. 손에는 뭐야? 가지야? 아, 아니 입에 있는 거 가지구나. 여기 씹은 게 있네. 모습은 거의 똑같고 손에 들고 있는 먹거리만 다릅니다. 내가 뽑은 게 가장 기괴하긴 하다. 오늘 컨셉에 맞게. 이야, 근데 거의 똑같다. 이렇게 해서 쫙 하면 <laughs> 너는 빨리 들어가자. 너무 징그럽다. 이건 뭐야? 이건 좀 약간 고급형인데 켄지 야노베 십세케? 요가? 자, 요런 녀석이 나와버렸습니다. 근데 퀄리티는 진짜 좋다. 무슨 약간 예술 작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얼굴 쪽 보시면은 기괴하면서도 뭔가 예술 작품 같아. 나사 자국? 요런 것까지도 완벽하게 점점점점점점점 찍어놓은 모습입니다. 아니 이게 뭐야 근데? 아, 일본에 실제로 존재하는 뮤지엄 같은 데인가 봐요. 이분이 그 십세케? 그분이신 것 같습니다. 플라잉이라는 작품입니다. 아, 이거네. 날아가고 있는 우주고양이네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이해는 하긴 힘들지만 그래도 퀄리티 상당히 좋은 가챠인 건 분명하네요. 자, 다음 녀석. 너무 귀여운 거 나온 거 아니야? 얘 나름대로 자기는 지금 굉장히 공포스럽게 우리를 겁주고 있는 상태긴 하거든요. 근데 <laughs> 아, 귀엽죠? 무서운 표정인데 무섭지는 않고 너무나 깜찍한 그런 모습이네요. 일본에서는 그 삼색냥이가 엄청난 행운의 그런 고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막 손 흔들고 있는 그 고양이, 그것도 보시면 삼색냥이야. 삼색냥이가 수컷이 나올 확률이 0.0001%인가? 그래서 수컷 삼색냥이가 행운의 고양이로 칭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친구는 이렇게 불을 끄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불을 끄고 하고 싶었는데 너무 무서워. <laughs> 영화 잇이라고 아시죠? 진짜 엄청나게 무서운 영화 중에 하나인데 피에로도 아니고 괴물도 아니고 뭐 이상해요 걔는. 그 친구 시리즈로 이렇게 가챠 뽑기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뽑아왔습니다. 이거 지금 굉장히 묵직하거든요. 낯섰더니? 이거 뭐야? 뭐 파츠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데? 가챠 뽑기 맞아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너무 징그럽잖아 이거! 이거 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 얘가? 몸이 약간 되게 징그러운, 그리고 썩은 거미같이 생겨 있습니다. 이마가 상당히 넓네요. 박치기 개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막 뾰족뾰족한 손도 있고 사람 손처럼 이런 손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뒷다리는 또 뾰족뾰족하게 생겼습니다. 너무 징그럽잖아 이거. 잠깐만, 중요한 게 지금 하나가 더 있거든요. 요거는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야 이거는 진짜 꿈에 나오겠다. 이거 너무 무섭게 만들었다 이거. 혀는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메롱마야 뭐야 이거. 그리고 머리는 엘라스틴에서 뭐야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아니 근데 진짜 자세히 보시면은 눈알까지도 이런 식으로 아주 그냥 소름 끼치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와, 이건 아니다. 너무 무섭다. 공포 난이도로 보면은 내가 좀 중하 정도를 뽑았네. 이거 보세요. 애기 땐가봐, 애기 땐가봐. 어우, 더 무서운 거 보여드릴까요? 그래, 내가 알고 있는 모습 이거야. 앞니 튀어나와가지고 이거. 할로윈데이 기념으로 공포 가챠를 찾고 있다. 이 친구 감히 1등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어우, 불태워버려야지.
네가 뭔데 날 불태워?